You go oh out of my mind. I've been selling my house for the seven days in a row.
먼저 토너 패드, 요거는 연작, 연작 제품인데요. 이거는 제가 저번 라이브 영상에서도 소개해드린 적이 있거든요. 에센스도 너무 마음에 들고 패드도 너무 마음에 들고 다 마음에 드는데 가장 큰 단점, 패드가 굉장히 두껍습니다. 그래가지고 요거는 개인적으로 좀 패드가 얇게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얘가 진정 효과는 굉장히 좋아가지고 제가 이걸로 요즘 간단하게 이렇게 쓸어주고 있어요. 지금 밖에서 아저씨들이 족구 게임을 하고 계세요. 저희 아파트 앞이 바로 그거거든요. 개천? 근데 거기 하필이면은 족구장이 있습니다. <laughs> 족구장이 있는데 지금 아저씨들이 모이셔가지고 족구를 하고 계시네요. <laughs> 그래서 조금 소음이 들릴 수 있습니다. 이해 부탁드려요. 그놈의 족구. <laughs> 밤마다 너무 시끄러워 죽겠어요, 진짜. 아, 좀 적당히 하셔야 되는데 가끔은 열 시 넘어서까지 할 때가 있으시더라고요. 어머, 아파트가 앞에 있는 게 안 보이시나? <laughs> 불이 켜져 있는 것도 보이시고 시계도 있으실 텐데 어머, 그런 거 싸그리 무시하시고 족구를 열심히 하고 계십니다. 음, 정말 가끔씩은 제가 좀 가끔 여러분들이 저를 보셔, 보시는 이미지는 어떨지 모르겠지만 제가 가끔씩 되게 막 불이? 약간 이건 좀 아니잖아요. 그럼 이런 일들이 제가 맞닥뜨리게 되면은 좀 갑자기 이렇게 화가 나요. 분노가. 근데 그 분노가 가끔씩은 우리 오빠보다 더 심해요. 이웃이 뭐 이렇게 쓰레기를 잘못 버렸거나 아니면은 시끄럽게 하거나 막 이러면은 오빠는 아 그냥 참지 뭐 이러면은 저는 이걸 어떻게 참아. <laughs> 이건 아니지. 약간 약간 이런 게 있거든요. 그래서 얼마 전에도 족구를 열 시 넘어서까지 하시는 거예요. 아 패스! 막 했는데 너무 화가 나서 현관문을 팍 열고 이렇게 막 밑에다가 <laughs> 이렇게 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내가 분노만큼 심장이 강심장은 아니야. 분노만큼 심장도 강했더라면 글쎄 난 여러 번 싸웠을 것 같아. 하, 너무 답답했던 적이 많아요. 사실 코로나가 진짜 내 삶에 있어서 너무 많은 걸 바꿔놨지만 그러니까 대부분 안 좋게 바꿔놨죠. 근데 조금은 좋게 바꿔놓은 것도 있긴 한 것 같아요. 뭐 예를 들면 뭐 회식 문화. <laughs> 회식 너무 늦게까지 했잖아. 그쵸? 많은 그 와이프분들이 공감하시지 않나요? 특히 술을 좋아하는 남편을 둔 와이프분들? 저는 술을 좋아하는 남편을 뒀거든요. 또 열 시 이후에 술집이 문을 닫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집에 일찍 일찍 들어오고 또 코로나라서 여기 족구장을 폐쇄했었어요. 농구장도. 허, 그렇게 조용할 수가. <laughs> Yes! <laughs> 너무 좋더라고요. 근데 얼마 전에 다시 또 이걸 열어가지고 지금 엄청 고통 속에 있습니다. 이 앰플? 지금 나 맨날 너무 말이 많아. 이거는 calming, comforting 연작 앰플입니다. 음, 앰플을 지금 전체적으로 발라줬고요. 그리고 크림. 크림은 약간 젤 타입입니다. 이거를 이렇게 전체적으로 발라줄게요. 연작은 진짜 좋은 것 같아. 삼십 대 초중반이신 분들이 쓰시면 되게 좋을 것 같은 그런 브랜드입니다. 첫 번째로 제가 할 제품 바로 베이스 제품입니다. 베이스 제품은 어, 너무 예쁘다. 박스 버리기 너무 아까워. 이렇게 해서 보내주셨는데 컨실러는 원래 있었던 제품이거든요. 제가 평소에도 되게 자주 쓰는 그런 제품인데 이번에 파운데이션이 새롭게 나온 것 같아요. 과연 얘를 쓸지 안 쓸지는 모르겠지만 파운데이션 케이스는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이거는 제가 받았다고 올리니까 <laughs> 제 주변 분들이 어, 안 쓰는 컬러 있으면 나 하나만. <laughs> 반응이 굉장히 폭발적이었던 이 브랜드 바로 설화수죠. 설화수에서 통 크게 전 컬러를 보내주셨습니다. 케이스 너무 고급지지 않나요? 그쵸? 이렇게. 저 어떨 거야. 너무 더럽네. 어떡해. 진짜 예쁘죠? 그리고 같이 이것도 보내주셨어요. 설화수 퍼펙팅 파우더. 진짜 선물 드리면 너무 좋을 것 같은. 여기 옆에 이거 보이시나요? 너무 예쁘죠? 디테일들이. 그리고 그 다음 보여드릴 제품, 요거는 올마이띵스라는 브랜드인데요. 여기는 제가 이번에 처음 알게 된 브랜드예요. 근데 보니까 패키지에 그 야옹이님? 야옹이님 그림체가 되게 많더라고요. 같이 콜라보를 하신 것 같아요. 아, 딱 보고 이십 대 초반이신 분들이 쓰시면 되게 좋을 만한 브랜드가 나타났다라는 생각이 딱 들었거든요. 근데 거기서 너무 감사하게도 제품들을 여러 가지 보내주셔가지고 이렇게 받아봤습니다. 굉장히 심플하고 얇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좋았고, 새로운 브랜드에서도 선물을 받았어요. 립밀, 립밀 브랜드에서 프라이머, 또 립밀 픽서, 설화수 베일 베이스, 그리고 플로우. 오, 플로우라는 브랜드 되게 궁금했는데 이렇게 sun glow tone-up base, prime tone-up base. 베이스 제품에 선 기능이 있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저거 브이디엘 제품도 굉장히 평소에 잘 쓰고, 근데 이것도 선 기능이 들어가 있다고 해요. 오, 에스피에프 오십 플러스 피에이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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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러스입니다. 어머, 감각적이야 진짜. 옆에 3C 로고가 같이 이렇게 붙어있는 픽서. 음, 너무 신기하다. 헉! 대박! 대박, 대박. 너무 영롱하죠? 되게, 되게 반짝여요. 어머, 너무 신기한데? 이거 꼭 써봐야지. 음, 이 제품은 톤업 틴트. 어머, 이것도 궁금하다. 수분 가득 촉촉한 터치감으로 끈적임과 묻어남이 적어 산뜻하게 마무리되고 핑크빛 필터를 씌운 듯한 톤업 효과를 연출해줍니다. 어머, 이렇게 해주면 얼마나 좋아요. 과연? 이 중에서 제가 선택을 해야 됩니다. 이거는 꼭 사용을 해줄 거고, 베이스는 사실 저는 설화수가 가장 궁금합니다. 그래서 설화수 제품 사용해주고 플로우 선프라임 톤업 베이스 요거까지 한번 이렇게 메이크업을 맞춰보도록 할게요. 메이크업 하기 전에 먼저 이거 뿌려주면은 방금 메이크업 한 것처럼 유지를 오랫동안 시켜준대요. 그래서 얘를 한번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사력 너무 마음에 들어. 착착착착착. 그냥 느낌은 아직 되게 미스트 같아요. 그냥 미스트? 이렇게 살짝 말려주고 톤업 베이스를 발라주도록 할게요. 이 브랜드가 전 괜찮다고 들어가지고 되게 궁금한. 어머, 약간 베이지 빛이다. 얘를 전체적으로 이렇게 발라줄게요. 오, 톤업 되게 잘 해준다. 너무 막 허옇지도 않고 너무 핑크빛 돌지도 않고 그냥 딱 적당히 톤업을 줘서 메이크업 잘 안 하시는 분들은 요것만 하셔도 될 것 같은데요? 왜냐면 얘가 끈적임이 없어요. 그렇다고 막 너무 뽀송하거나 그런 건 아니고 그냥 요것만 바르고 나가기 괜찮을 것 같은 베이스를 해주도록 할게요. 하기 전 피부입니다. 이렇게 먼저 저는 두껍게 바르는 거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양을 전체적으로 나눠주세요. 친구들에게 고루고루 나눠준 다음에 오른쪽 볼부터 커버를 해줍니다. 음! 어, 커버력 괜찮은 것 같은데요? 그쵸? 너무 촉촉하지도 않고 약간 설화수 쿠션 하면은 되게 촉촉할 것 같다라는 느낌이 딱 드는데 그렇게 촉촉하지도 않고 약간 붉은기도 되게 커버를 잘해주는 것 같은데?
음, 지우개세요? <laughs> 지우개세요? <laughs> 붉은기를 왜 이렇게 잘 커버해줘? 바른 후에 보면 약간 블러 처리한 것처럼 전체적인 피부가 그렇게 바뀌거든요. 근데 얘는 그렇다고 해서 이 광이 사라지는 건 아니야. 광이 어느 정도는 있는데 이게 광이 되게 과하지가 않아요. 광 정도는 어느 정도 살려주면서 전체적으로 깨끗하고 도자기보다는 조금 덜 윤기 나는 그런 피부로 만들어주는 그런 쿠션인 것 같아요. 그 코 옆에도 보이시면 이렇게 아주 잘 메꿔줍니다. 전체적으로 커버를 이렇게 해줬습니다. 어떠신가요? 여러분들이 봐도 되게 깨끗해졌죠? 이렇게. 헉, 어머, 조명을 건들지도 않았는데 너무 제가 <laughs> 하얘졌네요. 내가 너무 밝아졌어. <laughs> 아까 이렇게 밝지 않았던 것 같아. 빨리 메이크업을 해야겠다. 그리고 아이 메이크업 제품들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왜냐면은 진짜 진짜 많거든요. 이렇게 시코르. 어머, 너무 예쁘다. 약간 이런 컬러. 나중에 약간 테마 메이크업 이런 거 할 때 쓰면 굉장히 좋을 만한 그런 컬러 구성이죠. 이 세 개는 림멜에서 보내주셨어요. 이렇게. 나 이거 보고 약간 유럽 여행 가고 싶다 이렇게 생각했잖아요. 유럽 여행 가서 이런 거 드럭스토어에 들어가서 하나하나씩 사는 재미가 있었는데 막 사면서 아 이거 하울 영상 찍어야지 막 약간 이런 기대감이 있었거든요. 림멜 런던 아이즈 섀도우 팔레트입니다. 이렇게. 올마이띵스에서 이렇게 팔레트들을 보내주셨어요. 근데 팔레트 구성이 되게 신박하더라고요. 여섯 개의 아이섀도우가 있고요. 그리고 한 개의 블러셔. 그래서 컬러들이 되게 독특한 것도 있고 무난한 것도 있고, 라벤더 컬러 같은 경우에는 쿨 톤들을 겨냥해서 나온 것 같은데 사실 제 기준 조금 어 약간 유니크하긴 합니다. 이렇게 있고 Authentic Amber 역시 이 호, 그러니까 일 호, 이 호 약간 요런 라인이 좀 무난하고 데일리스러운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호, 요것도 되게 고급지다. 아, 역시 일 호. 뭔가 해볼만한데 하는 거는 앞에 있어요, 번호가. 썸스윗이라는 컬러입니다. 어머, 이것도 약간 대학생분들에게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은. 어머, 데이지크에서 너무 예쁘다. 플라워 북이라는 섀도우 팔레트. 되게 상큼상큼한 컬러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요번에 이것도 선물 받았거든요. 스윗 시리얼. 데이지크가 진짜 열일하시죠. 그리고 대박적 아이 모노아이즈. 요렇게. 아, 너무 행복해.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새삼 다시 보니까 되게 새록새록 뭔가 추억들도 떠오르고 또 새롭게 추가된 컬러들도 있는 것 같아요. 이것도 한번 메이크업 하면서 쓸 건 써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쓰리씨에서도 이렇게 선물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중에서 제가 골라봐야 하는데 음, 다 너무 써보고 싶지만 그래도 안 써봤던 제품을 쓰는 게 신상 메이크업 영상의 묘미가 아닌가 싶어가지고 제가 한 번도 써보지 않은 All My Things I'm Your 팔레트 일 번 Off Sienna 이 컬러를 사용해서 아이 메이크업을 해주도록 할게요. 먼저 컬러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전체적으로 약간 무드 있는, 무드가 쫙 깔린 듯한? 먼저 두 번째, 약간 살구 베이지? 전체적인 음영을 깔아주도록 할게요. 요거는 무펄 섀도우입니다.
약간 포근한 느낌이 드는 그런 베이스? 발색 자체가 그렇게 강한 편이 아니어가지고 초보자분들이 메이크업 하시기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세 번째 컬러를 사용해서 이 안쪽 있죠? 여기 부분 컬러를 넣어줄게요. 은근 펄이나 이런 게 되게 밀착이 잘 된다. 사실 이런 제품들을 이런 데 밑에 떨어짐 없이 바르기라는 좀 쉽진 않거든요. 약간의 펄만 떨어지지 이 컬러가 막 이렇게 우르르 떨어지진 않는 것 같아요. 그건 진짜 칭찬할 만하다. 그리고 아리따움 아이돌 프로페셔널 슬림 아이 펜슬 브라운 컬러를 사용해서 라인을 채워주도록 할게요. 먼저 이걸 살짝 이렇게 든 다음에 지금은 제가 여기에 한 줄을 좀 더 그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눈이 약간 요렇게 돼 보이지 않나요? 약간 싸나워 보이게? 좀 제가 모르게 여기를 조금 더 도톰하게 그렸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지우고 지우기만 해도 뭔가 약간 요렇게 됐던 눈이 살짝 이렇게 동그래진 듯한 그런 느낌이 들죠. 라인을 그릴 때는 눈을 키워야지 이것보다도 눈 라인을 정리해서 매끈하게 내가 원하는 눈매로 만들어야지 약간 요런 마인드로 하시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이 라이너는 딱히 추천드리진 않을게요. 약간 젤 라이너를 펜슬처럼 만든 제품인 것 같은데 그러다 보니까 번짐은 좀 덜할 것 같긴 하거든요. 근데 그리는 게 좀 되게 뻑뻑해요. 언더는 여섯 번째 컬러, 여섯 번째 컬러를 살짝만. 생각보다 여섯 번째 컬러 이 언더향 게 마음에 들어가지고 요거를 베이스로 한번 채워보도록 할게요. 눈썹, 어머, 뭐가 이렇게 많이 묻어있네. 눈썹에 뭐가 많이 묻어있으면은 눈썹이 떡이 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베이스가 지워지는 한이 있더라도 최대한 눈썹은 깨끗한 상태에서. 오늘은 좀 착해 보이고 싶거든요. 그러니까 그 앞부분을 살짝 여기서 떨어지게끔. 이렇게 우선 하고 쉐딩을 해줄까요? 쉐딩은 제가 지금 신제품이 없어가지고 원래 쓰던 제품을 사용해줄게요. 이 제품은 레어카인드 투고 쉐딩 쿨 브라운이라는 제품입니다. 제가 거의 바닥을 보고 있는 중간 컬러를 사용해서 안쪽으로 여기에다가 포인트를 주면은 코 뚠뚠이가 약간 보완이 됩니다. 여기 부분. 진한 컬러랑 또 섞어가지고 코끝도 살짝 잘라줍니다. 두둥 두둔 둔 이렇게 커지는 브러쉬거든요. 얘를 사용해서 턱을 쳐주세요. <laughs> 턱을 쳐주세요. 에이블랙 마스카라 익스트림 롱과 슈퍼 볼륨이 있는데요. 저는 긴 것보다 볼륨감 있는 걸 더 좋아하기 때문에 볼륨을 사용해서 컬을 잡아주도록 할게요. 음, 솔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어떤 마스카라는 아, 내 속눈썹에다가 액을 막 묻히고 있구나 하는 마스카라가 있고, 어떤 마스카라는 어떻게든 같이 올라가려고 내 속눈썹을 안고 올라가구나 하는 제품이 있거든요. 얘는 중간인 것 같아요. 이렇게 이 솔이 끌고 올라간다는 느낌은 조금 덜한데 그렇다고 해서 액을 막 묻히는 듯한 그런 느낌은 아니야. 어, 근데 숱이 되게 많아 보인다. 어, 그리고 생각보다 잘 되는데? 말 취소할게요. <laughs> 취소 취소 취소. 테테테테. 얘가 아무래도 새 제품이다 보니까 처음에는 솔에 액이 너무 많이 묻어있어가지고 아, 이 솔이 역할을 제대로 못하네 했는데 액이 어느 정도 딱 묻고 나니까 이 솔이 속눈썹을 싹 잡고 올라가네요. 볼륨도 볼륨인데 숱이 되게 많아 보여. 그리고 언더도. 그리고 여기 끊겨진 거 내가 채우도록 할게요. 채울 때는 3C liquid liner를 사용해서 그냥 가볍게 음, 이런 식으로 채워줬습니다. 약간 베이지 샴페인빛 도는 컬러를 사용해서 앞부분 컬러가 밝은가요? 음, 밝습니다. 베이스는 블러셔랑 파우더가 있는데요. 블러셔부터 보도록 할까요? <gasps> 이거 너무 궁금했어. 그건 바로 3Ce 블러셔입니다. 사이드 피스. 오, cool tone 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은 그런 블러셔고, 요거는 Cozy Peach, Cozy Peach. 요런 느낌. 근데 막 형광빛이 많이 안 돌아서 좋다. 약간 데일리 메이크업 할 때 쓰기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제품은 Joyful, Joyful Affair. 쓰리씨는 컬러명이 다 영어여가지고 <laughs> 되게 두근거려요. <laughs> 내가 모르는 영단어가 나오거나 내가 발음이 틀릴까봐. 어머, 이거 근데 너무 예쁘다. 내가 되게 좋아하는 약간 무드 있는 그런 블러셔 느낌? 이거는 아워웨이, 아워웨이라는 컬러입니다. 오, 이걸 블러셔로 쓴다고요? 물론 뭐 여름에는 어느 정도 가능하겠죠? 요거는 Soft Fig. 아, 쉬운 영단어 감사합니다. Soft Fig. 오, 이것도 예쁘다. 그리고 이것도 한번 발색을 해볼게요. 요거는 벨벳 liquid 블러셔인데요. 확실히 얘는 약간 liquid liquid 하잖아요. 근데 얘는 발리는 것부터가 달라요. 샤글샤글 샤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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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글. 들리시나요? 이것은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에요. 샤글샤글. 그리고 이 컬러는 Ride for me, Ride for me. 나에게 달려와. 아니야, 지아 해석하지 마. 틀릴 수도 있어. <laughs> Ride가 타다 아니에요? 뭔가를 타다? For me. 나를 위해 달려와. 아니, 하지마, 지혜야. <laughs> 어머, 이거 진짜 예쁘다. liquid랑 벨벳 텍스처. 아, 약간 그냥 꾸덕한 lip을 블러셔로 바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제가 손으로 만져봤을 때는. 우리 가끔 되게 예쁜 lip 있으면은 블러셔로 쓰잖아요. 그런 느낌, 요런 식으로 되는. 음, 이거 컬러도 예쁘다. 그래도 여름이잖아요. 얘는 조금 무드 있는 가을에 좀 어울릴 것 같아서 사실 마음 같아서는 얘를 바르고 싶지만 liquid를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손가락을 사용해가지고 이렇게 웃었을 때, 여름이니까 가을이었으면 여기서 이쪽으로 갔을 텐데 여름이니까 중앙으로, 그리고 살짝 위로.
얘가 계속 두들기면 두들길수록 잔잔하게 컬러는 남기면서 되게 자연스럽게 바뀌는. 요거는 투쿨포스쿨. 음, 약간 요런 식. 요런 하얀 파우더 팩트. 가볍게 이렇게 유분기, 더그 기름, 더그 기름을 정리해준다는 느낌으로. 난 광을 좋아하니까. 약간 기름이 살짝 있죠. 분명히 브러쉬는 뭔가 많이 안 묻어난 것 같은데 한번 이렇게 싹 하면은 기름기가 어느 정도 정리가 돼요. 그쵸? 진짜 안 묻어나요. 제가 이렇게 반대로 해볼까요? 약간 이런 느낌이야. 가루가 안 날려. 여기도 똑같이 브러쉬는 안 묻어난 것 같은데 가볍게 정리는 되는. 신기한 아이네? 와, 진짜 오랜만에 하니까 양이 너무 많네요. 와, 이거는 진짜 한 달에 한 번씩 꼭 해야겠다. 아, 내가 <laughs> 힘들어 죽겠다. 이거는 쓰리씨에서 보내주신 글로우 립 컬러라는 제품이에요. 요렇게. 케이스는 너무 심플한데? 근데 약간 쓰리씨의 매력이 좀 떨어지는 것 같다. 되게 그리고 약간 덜렁거려요. 그래서 안에는 약간 글로우 느낌. 이런 느낌입니다. 어머, 컬러는 예쁘다. 음! 예쁜데요? 그리고 투쿨포스쿨에서 보내주신 립 제품입니다. 요거는 픽싱 블러 립이라는 제품인데요. 요것도 하나 제가 꺼내서 발라볼게요. 오, 진짜 블러 느낌이다. 그래서 약간 블러링을 하면은 파우더리하게 요런 식으로 표현이 되는, 요것도 예쁘겠는데요. 요거는 제 사랑 어뮤즈에서 보내주신 제품입니다. 저번 제 완전 꿀템 가득했던 그 영상에서 립 컬러 물어보시는 분 계셨는데 그것도 어뮤즈 글로스 제품이었거든요. 요거는 다른 느낌인 것 같아요. 벨벳이네요. 벨벳. 음! 케이스가 너무 고급진데? 약간 요런 느낌. 리퀴드로 발리는데 약간 벨벳 느낌으로 샥 입혀지는? 개인적으로 투쿨도 마음에 들긴 하지만 어뮤즈가 좀 더 벨벳 느낌이 있으면서도 촉촉한 느낌도 같이 갖고 있어가지고 저처럼 입술이 건조하신 분들이 쓰기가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올마이띵즈에서 보내주신 제품이고요. 컬러는 네 가지를 보내주셨는데 첫 번째 컬러 한번 발라볼게요. 약간 립밤 같은 느낌이에요. 어, 립밤이네. 진짜 립 보고 더 확실해졌다. 이거는 영한 분들을 위한 브랜드입니다. 그리고 쓰리씨에서 요것도 똑같이 보내주셨네요. 이거는 일일 라이브로! <laughs> 새거 있다! 일일 라이브로 해야지. 요거는 아르마니, 아르마니 제품입니다. 어머, 너무 고급져. 이거 보세요. 아, 진짜 고급지다. 립 케이스인가 봐요. 완전 가죽 느낌인데? 좋아하는 제품입니다. 요런 느낌. 어머, 언니 오셨다. 애들아, <laughs> 애들아, 머리를 숙여라. 언니 오셨다. 언니가 오셨습니다. 니들 뭐야? 약간 이런 느낌의 <laughs> 컬러죠. 역시 아르마니. 저는 개인적으로 투쿨이랑 어뮤즈가 되게 궁금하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도 어뮤즈가 더 궁금해진 이유가 되게 밀착이 착 됐어요. 투쿨은 아직 제가 바른 직후의 그 모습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데 어뮤즈는 물감칠하고 마른 것처럼 이렇게 말라버렸거든요.
더 궁금한데? 얘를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컬러가 진짜 하나같이 다 너무 예쁘지 않나요? 그쵸? 그래서 바르는 내내 감탄했어. 그리고 진짜 제가 말한 것처럼 이렇게 밀착이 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터치를 해도 여기에 묻어나는 게 없습니다. 코로나 립이야! 제가 이 중에서 음, 어떤 걸 발라볼까요? 다 이쁜데 일 번 컬러를 전체로 발라보도록 할게요. 일 번. 바를 땐 되게 촉촉하게 그냥 틴트처럼 발려요. 이렇게 외곽적으로 이렇게 터치하다 보면 느끼는 게 되게 블러 처리를 엄청 잘해주는구나. 지금 마르는 게 싹 보였어요. 근데 건조하지가 않아. 그리고 착색도 엄청난 게 제가 지금 이거 엄청 빡빡 닦았거든요? 지워지지가 않습니다. 근데 이거 진짜 어떡해? 아, 내일 설레지 촬영인데? <laughs> 어떡하지? 혼나겠네. <laughs> 어떡하지? 아, 지워져야 돼! 진짜 립 너무 예쁘다. 립을 바르고 나니까 제가 렌즈가 너무 끼고 싶은 거예요. 메이크업을 완성을 하고 싶은 거지. 그래서 제가 아이로라라는 브랜드에서 선물을 이번에 되게 많이 받았거든요. 짜란! 짜라란! 짜라란! <laughs> 이렇게 선물을 많이 받아가지고 제가 이 중에서 오늘 룩이랑 좀 잘 어울릴 것 같은 렌즈를 요것저것 껴보다가 지금 요거를 제가 착용을 해줬습니다. 약간 오묘하면서도 제가 좋아하는 직경 작은 렌즈 있죠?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메이크업 마무리를 글쎄 다 할 거는 다 해가지고 어떤 거를 추가하면 좋을지 제가 고민을 해봤는데 눈두덩이에다가 펄을 좀 큰 거를 추가를 하면은 좀 더 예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거 아까 아리따움에서 선물 받은 거 여기서 로즈 다이아 이렇게 헉, 엄청 오묘하죠? 요거를 제가 네 번째 손가락으로 살살살 문질러가지고 헉, 진짜 많이 묻어나왔어. 라이너 겹치지 않게. 헉, 장난 아니다. 그쵸? 완전 아이돌급 메이크업이 됐는데 밀착이 생각보다 되게 잘 되고 펄 입자가 되게 큰 제품들은 마르는 속도가 되게 빨라가지고 눈이 금방 좀 건조해지는 듯한 느낌이 들거든요. 이렇게 뜨고 감고 뜨고 감고 할 때 되게 좀 이렇게 불편한 느낌? 근데 이거는 그런 느낌이 안 들어서 너무 좋네요. 그러면 저는 마무리를 하고 오도록 할게요.
And tired hair. All the days we had, let's go back to the time we were so happy there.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메이크업 완성해봤는데 어떠신가요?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 다 마음에 들거든요. 베이스부터 뭐 렌즈, 섀도우, 라이너는 좀 별로였어. <laughs> 솔직하게 라이너는 조금 별로였지만 그래도 마스카라, 립, 블러셔까지 다 너무 완벽했던 메이크업이었던 것 같습니다. 신상 메이크업은 할 얘기도 너무 많고 또 보여드릴 것도 많고 해가지고 좀 빠르게 빠르게 지나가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는데 이야기 많이 못해서 아쉬우실 수도 있으니까 제가 다음 영상은 겟레디윗미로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말 많은 거 아시죠? <laughs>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에 좀 더 재밌고 유익하고 신나는 컨텐츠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영상 봐주셔서 너무 고마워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
And tired. All the days we had, let's go back to the time we were so happy there.